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엔 낚시를 해볼 건데요. 다이소에서 팝니다. 이건 재밌게도 낚시 이게 무슨 다이소에 있고 이게 낚싯대 있죠? 이게 두 세트고 낚시도 두 개입니다. 둘이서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대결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물고기가 잘 붙습니다. 그리고 이걸 하면 이렇게 붙습니다. 와, 이거 떨어지질 않네, 잘. 자, 누가 이길게요? 안녕하세요. 저는 한 명뿐이니까 좀 지루하네요. 아, 누가 있었으면 좋겠네요. 혼자 할 수밖에 없죠. 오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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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오물라, 몰라, 몰라, 몰라. 아, 지금 죄송한데 지금 이게 좀 꼬여서 지금 다 고쳤어요. 준비, 어? 준비하려면 이걸 돌리고, 아, 아파. 오, 못 잡지? 다 잡아, 그냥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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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너무 늦었다. <laughs> 아, 뭐야 이거. <laughs> 어렵네. 제가 타이밍에 맞춰서, 오, 잡았다. 이건 한 개 잡은 물고기. 에이, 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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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. 어? 잡히기만 해라. 와, 이거 한 물고기만 있네. 입 좀 벌려라. 오이, 어, yes. 잡았는데 죄송하지만 이 물고기가 좀 이상한데 뭐가 잘못된 걸까요? 맞아요. 자석이 없어요. 그래서 뭐 잡은 걸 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다시 준비해볼까요? 낚시 준비하시고 시작! 여기 타이밍에 맞춰서 여기 잡고 이렇게 잡고 입 좀 열어라 물고기야.
한 마리 잡았고. Oh yes. 두 마리 마지막이네. 아, 물고기 색이 너무 아름다워. 아, 왜 이렇게 아름답냐? 어, 이 타이밍에 맞춰서 물고기를 잡으란 얘기지? 아, 벌리고, 아, 벌리고, 또, 아, 어. 또, 아, 벌리고, 또 벌리잖아. Oh, yes. 잡은 거라고? 와, 대박! 대박, 대박. 자, 이제 물고기를 순서대로 놓. 자, 이건 파란색. 이건 노란색에 맞춰서 코너드에 놓고, 마지막, 마지막 여기 파란색을 여기 놓고, 여기 이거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이거 마지막으로 이렇게 놓고, 와. 그 다음에 이거 빨간색은 여기 놓고, 초록색 두건 요거, 그리고 여기 놓고, 그 다음에 또 빨간색 패턴이네. 이거 빨간색, 초록색, 빨간색, 초록색. 이거 이거는 파란색, 노란색, 파란색, 노란색이네. 아, 낚싯대는 이 파란색이랑 잘 어울리고 주황색은 이거랑 잘 어울리구나. 몰라, 몰라. 네. 아, 나 처음 알았네. 어? 아, 또 낚싯대가. 자, 오늘 유튜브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잠깐만, 여기 피시 놓고, 여기 로드 놓고, 안녕히 계십시오.